라라라라라라. 그렇다면 여러분들 드디어 빽가 컨텐츠 중 하나 노래 부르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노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최신 노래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됐다. 연결, 연결됐습니다, 여러분. 가겠습니다. 최신 노래 메차쿠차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최신 노래 가겠습니다. 일 절만. 네가 기쁠 때, 내가 슬플 때, 누구나 부르는 노래, 내려보는 사람도 위를 보는 사람도 어차피 쿵짝이라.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. 한 구자 한 굽이 걷고 넘을 때 우리의 사연을 담는 우리 웃는 인생사 연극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 내 박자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. 짜라라라 짜짜짜짜.
나 그리울 때, 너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르던 노래, 내가 잘난 사람도 지가 못난 사람도 어차피 쿵짝이야. 쿵짝 쿵짝 쿵짝자 쿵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. 그저 한 굽이 걷고 넘을 때 우리네 사연을 담네. 놀게 웃는 인생사 소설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 다 내 박자 쿵짝. 여러분, 최신 노래였습니다. 어떻게 최신 노래 잘 들었어요?
애기 너무 귀엽다. かわいい. 안녕하세요. はじめまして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握手お願いします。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, 너무 귀엽다. 아, 엄마들 저기 계신다. <laughs> かわいいです. 감사합니다. 아, 엄마들이 옆에서 들었네. 안녕. 아, 야, 나, 여- 저 여기서 노래 부르면요. 아부나이. <laughs>